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56세 서울에 사는 김서연입니다. 제 이야기의 시작은 6년 전 남편 장례를 치르고 집으로 돌아온 첫날 밤이었어요. 사람들이 다 돌아가고 불을 끄고 누웠는데 잠이 오질 않더라고요. 그날 처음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나는 어떻게 살지? 남편도 떠나고 더 이상 병원에 오가며 간병할 사람도 없고 기다릴 사람도 없는 공허함이 몰려오더라고요. 그런데 장례를 치르고 주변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했던 말이 뭔지 아세요?
그래도 남편이 노후 재테크는 잘 해두셨다면서요.
그런 말들이 처음엔 위로 같더라고요. 그런데 점점 그런 말들이 이상하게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내 슬픔을 위로하기보다 남편이 물려준 유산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갖는 느낌. 그래서 저는 점점 사람을 피하기 시작했어요. 괜히 말을 섞으면 저의 안부를 묻거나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힘내라, 산 사람들은 또 어떻게든 사라진다. 이런 뻔한 위로의 말도 아낍니다. 그렇게 애써 사람들을 만나지 않고 혼자 있는 시간을 갖곤 하였지만 제가 사람을 피한다고 인생이 저를 피해주지는 않더라고요. 그 사람을 처음 본 건 병원 복도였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 공간인데 사실은 순간순간 누군가의 인생이 바뀌는 곳이죠. 그날도 저는 병실 복도 끝에 휴게 공간에 앉아 있었고 그 사람도 그랬습니다. 눈을 마주치거나 말을 해본 적은 거의 없어요. 서로 볼 여유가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반복해서 항암 일정이 겹치다 보니 그 사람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늘 같은 자리에 앉는 사람, 늘 같은 표정으로 기다리는 사람. 그는 말이 별로 없었습니다. 유난히 조용했어요. 누군가는 울고, 누군가는 화를 내고, 누군가는 간호사를 붙잡고 따지는데 그 사람은 그냥 앉아 있었습니다. 그게 이상하게 신경이 쓰였습니다. 처음으로 그를 기억하게 된 건 정말 사소한 일이었어요. 제가 커피를 들고 가다 손이 미끄러져 쏟을 뻔했을 때 그가 말없이 휴지를 놓고 지나갔습니다. 그게 전부였어요. 이름도 모르고 인사도 없고 말 한마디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그 장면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왜냐하면 그날의 저는 누군가에게 고맙다고 말할 여유조차 없는 상태였거든요. 그 후로 저는 자꾸 그를 보게 됐습니다. 자판기 앞, 번호표 대기석, 복도 끝. 그는 늘 혼자였습니다. 가끔 복도 끝에서 벽에 등을 대고 숨을 고르는 걸 봤습니다. 울지는 않는데 울고 있는 사람처럼 그걸 보는 순간 이상하게 제 마음이 덜 외로워졌습니다. 아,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 저도 그랬습니다. 남편 앞에서는 울 수 없었습니다. 제가 무너지면 남편이 더 무너질까봐. 그래서 저는 화장실에서만 울었습니다. 문 잠그고 소리 죽이고 짧게 급하게. 어느 날 화장실을 나오는데 그 사람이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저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고개만 숙였고 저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게 참 고마웠습니다. 봤다고 하지 않는 배려, 괜찮냐고 묻지 않는 배려. 그 나이가 되면 그게 얼마나 큰 배려인지 다 알잖아요. 어느 날부터 그가 보이지 않더라고요. 병원에서는 이런 일이 흔하지요. 스케줄이 바뀌었을 수도 있고 상태가 급격히 나빠졌을 수도 있고. 며칠 뒤 그를 다시 봤을 때 저는 바로 알았습니다. 눈이 달라져 있었거든요. 사람 눈이 어느 순간부터 텅 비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는 짧게 말했습니다.
보냈습니다.
그 한마디면 설명은 끝입니다. 며칠 뒤 원무과에서 다시 마주쳤을 때 서류 봉투를 들고 멍하니 앉아있던 그가 혼잣말처럼 말하더라고요.
이제 제가 할 일이 없어졌어요.
그 말이 제 가슴을 때렸습니다. 사랑하는 소중한 가족을 떠나보낸 사람들이 꼭 하는 말이거든요. 해야 할 일을 다 끝내면 갑자기 내가 사라지는 기분. 얼마 지나지 않아 제 남편도 항암을 멈췄습니다.
나 병원 냄새 싫어. 이제 그만하고 싶어.
그 말에 저는 붙잡지 못했습니다. 붙잡는다고 되는 일이 아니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으니까요. 장례를 치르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 집은 너무 조용했습니다. 그리고 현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남편이 남긴 통장, 서류, 보험 증서, 사람들이 위로하면서도 묘하게 묻는 말들.
그래도 준비는 많이 해두셨죠?
그때부터였습니다. 제가 사람이 아니라 상황이 된 느낌. 그를 다시 만난 곳은 전시회도 카페도 아니라 원무과였어요. 장례를 치르고 나면 그게 끝인 줄 알았는데 여기저기 제출해야 할 서류 떼는 일이 끝이 없더군요. 병원 원무과에서 번호표를 들고 앉아 있는데 반대편 의자에 그가 앉아 있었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서류, 진짜 끝이 없죠.
그 말에 웃음이 나왔고 바로 눈물도 났습니다. 사람은 상황에 따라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말에도 슬프기도 하고 웃음 짓기도 하더라고요. 우리는 그렇게 뭘 하겠다고 시작한 만남은 아니었습니다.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서로가 갖고 있는 상실감과 공허함에 충분히 알게 모르게 위로가 되었다고나 할까요? 그래서 밥 한 끼, 산책, 그리고 사진. 그는 사진작가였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저는 오랜만에 누군가의 아내도 누군가의 보호자도 아닌 그냥 표정이 좀 어색한 나였습니다. 그런 만남으로 벌써 몇 년이 흘러갔네요. 아이들도 이제 대학 졸업하고 회사에 다니는 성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어렵습니다. 성인이 된 아이들은 엄마의 행복보다 엄마의 선택을 계산합니다. 지인들의 말이 먼저 들려왔습니다.
그 남자 직업이 뭐래? 사진작가면 수입이 불안정하잖아. 혹시 생활비 대주는 거 아니지?
그리고 딸아이의 말이.
엄마, 그 사람 돈 보고 온 거면 어떡해?
그 말에 그와의 만남은 또 재가 됩니다. 그리고 그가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 같이 살자.
그 순간 제 심장이 내려앉았습니다. 남자들은 여전히 따뜻한 가정을 이루길 원합니다.
여자들은 나이 들수록 관계나 일상 속 책임감으로부터 자유를 원합니다. 저는 그동안 그 모든 것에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했어요. 결혼과 육아, 주부로서 성실한 가정생활, 그리고 남편의 간병, 마지막 글을 보내는 것까지. 이제야 아무도 챙기지 않아도 되는 삶이 되었는데. 그래서 저는 헤어질 결심을 했습니다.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또 다시 되풀이되는 그 여정이 두려워서라고 할까요? 우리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가끔 그는 사진을 보내옵니다. 우리가 함께 갔던 산과 들, 경치가 좋았던 추억의 장소들. 저는 답장을 쓰다 지웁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함께 살면서 일상을 함께하는 사랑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지금처럼 각자의 위치에서 서로를 구속하지 않은 채 자유로운 만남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저는 아직 답을 못 찾았습니다.